해도 해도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이렇게 한다고 뭐가 나아지려나? 나 빼고 다 나아지고 발전하는 것 같은데 그림도 열심히 그리고 소셜미디어로 그거를 여기저기 올리면서 나를 알리려고 노력을 하는데 가끔씩 성과가 나오는 것 같긴 하지만 뭐 그렇다고 내가 크게 뭔가를 성취한 건 없는 것 같고, 사실 이런 생각이 오래되면 우울해지고 무기력에 빠지게 되거든요. 내가 노력을 열심히 하는데도 늘 제자리인 것 같으니까. 근데 이런 생각을 더 이상 하지 않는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기록을 하는 거예요. 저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죠? 약간 데이터형 인간? 정확히 무슨 이렇게 숫자를 봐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에요. 아, 뭔가 내가 잘하고 있는 느낌, 느낌적인 느낌 이런 것보다는 내가 그려온 그림들이 차곡차곡 쌓인 개수, 구독자 수, 팔로워 수, 돈을 얼마 벌었는지 수입 등 이런 숫자들 있죠. 이런 게 올라가는 걸 봐야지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 숫자가 상승하는 거를 보는 것만큼 저는 동기부여가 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저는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해놔요. 매일매일은 제자리인 것 같지만 사실 이렇게 기록해둔 거를 한번 보면요, 이때보다 저 훨씬 더 많이 발전했거든요. 구독자 수도 이때보다 훨씬 더 늘었고 인스타 팔로워 수도 이때보다 훨씬 더 늘었어요. 이렇게 막상 수치로 보면 아, 내가 훨씬 나아졌구나, 나 잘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이런 데서 동기부여를 받아요. 이 숫자가 말해주고 있잖아요. 이렇게 기록을 하지 않으면 내가 뭔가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그냥 제자리 걸음인 것 같고, 자꾸 나보다 더 잘하고 더 발전하는 사람들만 눈에 보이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또 그 사람과 나를 계속 비교하게 된단 말이에요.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를 하는 건 어느 정도 자극이 될 수는 있어요. 그리고 뭔가 나의 어떤 숨은 열등감을 자극해서 그걸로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걸로만 동기부여 자극을 받는 건 저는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사람과의 지속적인 비교는 열등감과 박탈감을 초래할 수밖에 없어요. 본인이 사실 작게라도 성취한 것들이 쌓이고 있는데도 이제 그걸 못 알아보고 그 가치를 못 알아보고 우울해지고, 그게 또 지속되면 이제 무기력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아무것도 하기 싫게 돼요. 중요한 거는 어제의 나보다 더 나아진 오늘의 나인데 말이죠. 어제보다 더 나은 삶을 살려면 내가 어제 무엇을 했는지, 내가 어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기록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플래너를 꼭 쓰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뭐 거창하게 기록할 것도 없이 내가 뭘 했는지를 한번 써보세요. 내가 했던 것들, 그리고 어제 확인했던 뭐 나의 어떤 성과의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한번 기록해 보시는데, 근데 이것도 이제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기록의 형태는 약간 개인마다 다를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수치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적어 놓는 건 좋아하지만 어, 뭐 어떤 분들은 약간 좀 일기 형태? 그날의 어떤 감정이라든지 나의 마음, 그리고 내 주변 상황들, 내가 처한 지금 환경, 이런 것들을 약간 일기식으로 써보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그 현재 상황에서 어떤 변화를 내가 원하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을 해보는 거죠. 그러고 나서 육 개월 뒤, 일 년 뒤에 한번 그 기록을 했던 거를 다시 뒤져보는 거예요.
아, 나 이때 이거 가지고 이렇게나 힘들었었구나. 지금은 다 해결됐는데. 이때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백 명도 안 됐었구나. 지금은 이것보다 훨씬 많아졌는데.
이때는 창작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어려워서 엄두도 못 냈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훨씬 많이 나아졌어.
분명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뭐 육 개월, 일 년이 무슨 말입니까? 한 삼 개월 뒤에만 봐도 아마 그 변화가 느껴지실걸요? 근데 만약에 내가 과거에 기록을 했던 것과 지금 상황을 비교를 했을 때 어, 별 차이가 없거나 아니면은 심지어 상황이 더 악화되었다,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그랬을 때는 내가 정말 나아지기 위해서 진지하게 열심히 노력을 했는지 한번 반성을 해보는 거예요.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정말 노력을 했는지. 근데 정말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왔다면은 뭔가 방법이 잘못됐을 가능성도 높아요. 내가 하는 어떤 방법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는데 조금 맞지 않는다거나, 뭐 공감을 이끌어내지 못했다거나, 수요를 파악하지 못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 있죠. 아니면 걱정만 하고 계획만 짜면서 내가 뭔가를 했다고 착각을 했을 수도 있어요. 걱정만 하고, 아, 나 이거 해야 되는데, 나 이거 해야지, 이렇게 막 결심만 하고 이런 거는 사실 나를 아무 데도 데려다 주지 않습니다. 심지어 책을 읽고 강의를 들어도 내가 직접 하지 않으면 아무 발전이 없습니다. 매일매일은 제자리 걸음 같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다가 어, 내가 어디쯤 왔나? 하면서 약간 뒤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되게, 어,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뒤를 돌아보세요. 생각보다 되게 많이 왔을걸요? 내가 그만큼 걸어온 거리들을 보면, 아, 나 그래도 이렇게 많이 왔구나, 많이 발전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나 잘하고 있구나, 이런 어떤 약간 자신감, 동기부여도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셨다면 댓글에 기록하는 습관이라고 써주세요. 요거 되게 오랜만에 하죠. 그럼 제가 누가 누가 남겨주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 안녕.